안녕하세요. 즐거운다육입니다. 5월 3일 토요일입니다. 어제 제가 방송 실수를 조금 했어요. 그래서 주문하신 분들 문자 확인 후에 제가 지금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시켰습니다. 어제 예쁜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판매했는데 사실 너무 영상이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특가로 예쁜 아이들 판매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주문은 위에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시고요. 자, 카페에 아이들이 정말 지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실내에서도 아프리카 식물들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혹시 또 이런 아이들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제가 이런 아이들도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오다 보니까 이렇게 카페에 많은 아이들이 가득 차 있네요. 바닥에도 많고요. 또 혹시 식물 필요하시면 꽃담 다육카페로 직접 방문하시면 제가 저렴하게 할인해서 판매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1번, 2번, 3번 영화토우입니다. 요번에 영화토우는 너무 예쁘게 새 상품이 나와가지고 빨리 판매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수량이 몇 개 남지 않아서 남은 아이들 제가 먼저 판매해 보겠습니다. 1, 2, 3번은 외경이 8.5고요. 8.5에 높이 9cm. 9cm, 9cm. 자, 8.5에 9cm 되는 아이들 이렇게 세 개 딱 세트로 데려가시면 예뻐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제가 남은 아이들 올려볼게요. 영화토는 이렇게 코사지가 정말 퀄리티 있고 예쁘죠. 잎장도 이렇게 이쁘고요. 자, 1번은 흰색이랑 빨강이랑 이렇게 투톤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장미꽃입니다. 자, 영화토우 1번 판매가 3만원짜리 할인가 25,000원입니다. 1번 25,000원요. 자, 이 아이는 2번입니다. 주황색 좋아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뻐요. 흰색하고 주황하고 투톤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고요. 사이즈는 8.5에 9cm 동일하고요. 2번도 3만원짜리 할인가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3번입니다. 아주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화이트랑 핑크, 흰색하고 연한 분홍하고 요렇게 이쁜 색깔입니다. 모양도 이쁘고 다리 부분도 너무 이쁘죠. 3번도 외경은 8cm고 높이 9cm. 이 아이도 3만원짜리 할인가 25,000원입니다.
4번, 5번, 6번, 7번은 이번에 들어온 신상 중에서 정말 제일 인기 많았던 아이예요. 가격 대비 퀄리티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정말 멋스러운 다리고요. 물구멍도 시원스럽고요. 일단은 코사지가 이렇게 이쁩니다. 4, 5, 6, 7번은 너비가 9.5 나와요. 사이즈 괜찮습니다. 9.5고요. 높이는 화분까지가 10cm 나오고요. 코사지까지는 11cm 정도 나옵니다. 여기도 10cm 나오고요. 코사지까지는 11.5. 이렇게 9.5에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너무 이쁜데 사실 제가 빼놓기도 한 아이들이에요. 4번 입체감 있고 요렇게 이쁜 아이. 이 아이 할인가 35,000원입니다. 자, 5번도 요렇게 이쁩니다. 코사지가 정말 직접 보면은 더 예뻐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들 뒤에는 요렇게 다 영아토 낙관 있습니다. 자, 5번도 35,000원입니다. 4번 35,000원 할인가입니다. 5번 35,000원. 6번은 요렇게 이쁘네요. 바디는 빨강도 아닌 게 주황도 아닌 게 요런 색감 정말 고급스럽고 예뻐요. 자, 꽃도 이렇게 하얀 설탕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달달한 꽃냄새가 나는 것처럼 이쁩니다. 이 아이도 할인가 35,000원입니다. 6번 영화도 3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7번. 이 아이는 요렇게 위에서 한번 봐보세요. 너무너무 이뻐요. 요런 아이들은 식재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매니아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너무 멋스러워요. 요렇게 입체감 있게 해바라기를 잘 표현해 주셨고요. 영화통호는 유명한 공방쌤입니다. 그래서 화분을 정말 잘 만들어요. 이 아이도 외경은 9.5입니다. 화분 높이까지가 10cm고 해바라기까지가 11.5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들 세트로 데려가시면 참 예쁠 거예요. 마지막입니다. 4번, 5번, 6번, 7번. 이제 요 아이들은 제가 받으려면 1년 정도 더 기다려야 돼요. 정말 받기 힘든 화분이에요. 자, 4번, 5번, 6번, 7번 할인가 각각 35,000원씩입니다. 8번하고 9번하고 10번은 롱분입니다. 정말 가성비 좋아요. 이 가격에 이렇게 정말 정성스럽게 화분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가격입니다. 이렇게 종이컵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높이감 있는 아이들이에요. 하나하나 글귀가 있습니다. 8번부터 사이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외경이 9.5예요. 9.5, 9.5 조금 더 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9.5에 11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중품 사이즈 아이들 식지해도 될 만큼 좋은 사이즈고요. 8번 글귀는 당신이 있어 행복합니다. 대내일수록 정말 좋은 글귀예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9번입니다. 9번 반짝반짝 빛나는 내 인생. 자, 우리 인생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내 인생. 그 다음에 10번은 모든 날 모든 순간 꽃길이길. 여러분들도 이제 꽃길만 걸으시고요. 이 아이는 10번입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들 가격이 정말 착해요. 할인가로 38,000원씩입니다. 8번 할인가 38,000원이고요. 9번도 38,000원, 10번도 38,000원이고요. 이 아이들 뒤에도 이렇게 배색이 정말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흰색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빨강, 노랑, 보라색 이렇게 투톤으로 뒷대까지 이렇게 사랑스럽습니다. 영아톱 이렇게 딱 3개고요. 다음은 11번, 12번, 13번입니다. 이 아이들도 롱분이고요. 지난번 판매 때 너무너무 인기 많았던 아이예요. 딱 5개 남아가지고 2개는 제가 소장하고 이제 마지막 3개 판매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외경이 코사지 부분까지는 12, 3cm 되고 화분만 11.5 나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사이즈 크죠. 자, 이 아이는 두 번째 아이 사이즈고요. 주황색. 아이는 세 번째 엔젤 트럼펫입니다. 12cm 가까이 나오네요. 12cm 정도 보시고요. 이 아이 높이는 13.5, 13.5, 14 가까이 나옵니다. 이렇게 이쁜 모양이에요. 물구멍도 시원스럽고요. 이 아이는 다리가 조금 높은 다리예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11번 장미, 이쁜 보라색 장미예요. 와, 정말 정말 이뻐요. 실물이 받아보시면 훨씬 이쁠 거예요. 12번은 주황하고 화이트 바탕에 이렇게 노랑 장미. 너무 이쁩니다. 13번은 자, 엔젤 트럼펫이 나팔을 불고 있어요. 아, 이 아이 개인적으로 참 예쁘네요. 빠밤빠 엔젤 트럼펫. 자, 이 아이들도 할인가로 갑니다. 11번 할인가 55,000원입니다. 12번도 할인가 55,000원이고요. 13번도 할인가 55,000원입니다. 14번은 사이즈 크고 예쁜 농분입니다. 이 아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고요. 약간 타원형이고 윗부분 17cm, 외경 17cm 나옵니다. 높이는 화분까지가 16cm, 코사지까지가 17cm, 17에 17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
정말 이뻐요. 예쁜 꽃이 많다 한들 앞으로 내가 걸어갈 꽃길만 할까. 글귀 정말 아름답습니다. 의미 있고요. 그리고 요렇게 예쁜 바탕에 장미꽃이 요렇게 많이 있어요. 예쁘죠? 여기다 정말 뭘 식재하면 좋을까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화분입니다. 가격도 정말 착합니다. 14번 퀄리티는 제가 봤을 때 얘네들 20만원대 퀄리티예요. 가격은 할인가로 85,000원입니다. 자, 85,000원에 요렇게 예쁜 한 점밖에 없는 영화토를 소장해 보세요. 14번 85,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15번. 이 아이는 대품 사이즈입니다. 매니아분들 사이에서 정말 인기 많았던 아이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꽃송이도 이쁘고요. 뿡우리도 너무 사랑스럽고요. 무엇보다의 사이즈가 큽니다. 외경이 26이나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크니까 물구멍도 시원스럽게 3개 뚫려 있고요. 가볍습니다. 자, 세로 부분도 17cm 넘습니다. 요렇게 이뻐요. 저도 요런 애들은 정말 식재하고 싶어요. 에오니움 철화 식재해가지고 요거 후기 소식 보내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아, 정말 예쁘더라고요. 키핑장에서 요거 흰색에다가 에오니움 철화 심어가지고요. 도착 소식 받았는데 저도 정말 행복했어요. 자, 요렇게 이쁜 아이 15번 98,000원. 20만원대 퀄리티인데 가격은 정말 저렴해요. 98,000원. 물구멍도 이렇게 시원스럽습니다. 자, 요 아이 마음에 드시면 15번 98,000원입니다. 16, 17, 18번, 19번은 오드리입니다. 이번 오드리 신상은 정말 퀄리티 있고 이뻐요. 앞부분도 예쁘지만 이렇게 뒷부분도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오드리는 큐빅이 조금 고가라서 이렇게 반짝반짝 멀리서도 막 빛이 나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16번은 주황색 장미, 17번은 빨강 장미. 이 아이들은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셔도 되고요. 또 판매는 낱개로 하겠습니다. 자, 16번 외경 10cm예요. 외경 10cm에 높이가 12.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 높이 12cm.
16번 할인가 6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17번 이렇게 종이컵 대볼게요. 사이즈 보시고요. 자, 17번도 외경이 10cm고요. 높이가 12cm 나옵니다. 오드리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장미꽃 68,000원입니다. 다음은 18번입니다. 이 아이는 외경이 조금 넓어요. 11cm. 꽃은 너무 이쁜 모란이고요. 11에 12. 조금 큰 사이즈네요. 이렇게 이쁜 아이. 18번 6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 19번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볼까요? 아, 사랑스럽죠. 장미꽃하고 또 외롭지 않게 장꽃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외경이 11.5 나오고요. 높이가 11 나옵니다. 19번 오드리본 할인가 68,000원입니다. 자, 20번은 오드리 큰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이뻐요. 어린 왕자가 같이 나올 것 같은 장미꽃, 뒤에는 요렇게 예쁜 수국인가요? 장꽃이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는 바탕 색감도 정말 예쁜데 모양이 요렇게 이쁩니다. 요런 모양은 뭘 식재해도 정말 이쁘고요. 아, 이쁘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외경이 거의 13.5 나와요. 13.5 나오고요. 내경이 12 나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예요. 높이는 13.5. 13.5 나오고요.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요렇게 사이즈 크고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에오니움 심으면 정말 예쁩니다. 자, 바탕색하고 꽃하고 다리도 요렇게 예뻐요. 보석도 반짝반짝 예쁘고요. 이 아이들 13만 8천원짜리고요. 이 아이들 할인가 12만원 가겠습니다. 20번 오드리본 새 상품 할인가 12만원입니다. 자, 요 아이 20번 옆에 있는 오드리분도 요렇게 이뻐요. 모란이고요. 바탕색은 같고요. 저는 요 아이들 요렇게 식재하려고 세트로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들 요렇게 세트로 데려가셔도 예쁠 것 같아요. 모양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요렇게 식재해 놨을 때는 조금 더 색다르고 이쁜 아이들입니다.
20번 12만원이고요. 할인가. 이 아이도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각각 12만원씩입니다. 자, 21번, 22번. 어제 소피아분을 올렸는데 제가 가격을 조금 몇천 원 비싸게 판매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 가격 정정해서 다시 판매하겠습니다. 21번 외경이 11cm고요. 높이가 12cm입니다. 이 아이는 이런 모양이에요. 사각 모양에 이렇게 옆부분을 이렇게 예쁘게 조각해서 모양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그리고 꽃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가볍고 예뻐요. 21번. 자, 소피아분 21번 새 상품입니다. 76,000원 가겠습니다. 21번 소피아분 76,000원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22번. 이렇게 세트로 데려가시면 좋아요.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이 아이는 윗부분이 좁고요. 밑부분이 조금 넓어요. 이렇게. 윗부분은 10이나 나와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랫부분은 조금 좁으면서 윗부분이 넓습니다. 이 아이 22번은 자, 볼게요. 외경이 13이고요. 내경은 10cm 가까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높이가 이 아이도 13 가까이 나옵니다. 그죠? 22번. 22번은 요런 꽃입니다. 뒤쪽엔 요렇게 심플하게 수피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삼면이 다 예쁜 그림입니다. 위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이쁘고요. 소피아분 22번 새 상품입니다. 76,000원입니다. 21번 76,000원, 22번 76,000원씩이요. 23번은 이번에 데려온 따끈따끈한 소크리분 새 상품입니다. 소크리분 요즘 큰 사이즈 요렇게 이쁜 아이들 구하기가 힘들어요. 새 상품은. 너무너무 이쁘고 트임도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발도 아주 예쁩니다. 이 아이는 외경이 거의 23 가까이 나와요. 큰 사이즈입니다. 새 상품이고요. 내경이 20 가까이 나오고요. 아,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높이는요. 높이는 13.5 나옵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높이고요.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이 위에서 볼 때 이렇게 이쁩니다. 예쁘죠? 앞면만 코사지가 들어간 게 아니고 옆면까지 뒷면까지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간 작품입니다. 자, 소크리분 새 상품이고요. 23번 10만 5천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이제 저도 구하기 힘들어요. 23번 대형분 소크리분 10만 5천원입니다. 요렇게 이쁩니다. 자, 오늘 마지막은 24번 정우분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 정우분 중에서 정말 인물이 좋아요. 너무너무 이뻐요. 눈도 예쁘고요. 정말 잘 그린 완성작 같아요. 자, 천천히 봅시다. 양귀비가 살아서 지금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이뻐요. 앞면도 이쁘고 뒷면도 이렇게 예쁩니다. 보리네요. 양귀비도 있고요. 보리도 있고 사실 뒷면도 정말 이뻐요. 이렇게 예쁘고요. 이 아이는 모양도 이렇게 예뻐요. 정우분 소장하고 계신 분들은 느낌 아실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제가 에오니움 잠깐 식재했다 뽑아서 거의 새화분이고요. 자, 가로 부분 외경이 14입니다. 14cm 사이즈 크죠? 14에 높이는 20cm 나옵니다. 20cm고요. 약간 높은 부분 20.5 요렇게. 자, 종이컵하고 비교하면 요렇게 높아요. 롱분입니다. 요 아이 에오니움 조금 큰 아이 심어놨을 때 정말 예뻐요. 정말 이쁘죠? 모자 쓰고 있는 여인인데 완전 미인이에요. 이렇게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24번 정우분을 오늘 할인을 아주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 오늘 19만 5천원에 드립니다. 24번 정우분 19만 5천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가정의 달 연휴에는 또 택배가 없으니까 제가 또 좋은 물건들 데려와서 영상 판매나 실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황금 같은 토요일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